Eccoci! 안녕하세요. KoreanaJoo입니다. 오늘은 Pasquetta입니다. 부활절 다음날, 부활절이 Pasqua 하면은 그 다음날 Pasquetta라 그래가지고 오늘도 쉬는 날인데 저는 저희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 빵에다가 prosciutto도 넣고 살라메도 넣고 capocollo도 넣고 살모네도 넣고 <laughs> 여러 가지 이런 빵을, 어, 점심빵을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외식비가 꽤 나오잖아요. 그래서 딸들이랑, 어, 이렇게 점심을 싸가지고 가면은 조금이라도, 어, 점심값을 어, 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여행할 장소는, 어, 레리체에서, 그러니까는 피자에서 북쪽으로 스페치아 방향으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지역을 가서 거기 레리체에서 배를 타고 삼십 분 정도 들어가는 portovenere로 갈 것입니다. 그래서 피자에서 일단은 비아레조 쪽으로 간 다음에 비아레조에서, 어, 아우토스트라다를 타고 그 다음에 레리체 있는 쪽에서 나올 겁니다. 오늘 날씨는 너무너무 화창하고 좋은 날씨인데 바람이 약간 붑니다. 비아레조에서 레리체까지, 어, 아우토스트라다 비용은 사 유로가 나왔습니다. 역시 레리체에서 저희를 반-, 반겨주는 간판은 Golfo dei Poeti, 시인들이 있는 해변의 도시. 우와, 정말로 그럴까요? 한번 같이 보세요.
Wow, che bello!
정말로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는 저의 멋있는 풍경이 저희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약간 레리체 정도 도착을 했을 때 약간 산 쪽으로 간다라는 느낌이 나왔는데 이 산 쪽을 한 바퀴 약간 도니까 바다와 산이 눈이 같이 보이는 거예요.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이 풍경은요. 저희가 레리체에 도착한 시간은, 어, 아침 열 시 정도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또 쉬는 날이고 해서 그런지 주차장 찾는 것은 정말로 어려웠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차를 타고 이 레리체 이 해변가 주위를 빙빙 돌았습니다. 그래서 주위도 한 번 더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겨우겨우 주차장을 찾아서 주차를 시켰습니다.
주차를 시키고, 어, 이제는 해변 쪽으로 걸어서 나오는데, 예, 벌써 이 해변가에는 선탠하시는 분들이 꽤 되셨고, 어, 완전히 여름 휴가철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해변가에 많은 분들을, 선탠하시는 분들을 뵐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어, 좀 돌았으니까 <laughs> 차로 바로 배를 타기 위해서, 어, 항구 쪽으로 갑니다. 항구 쪽으로 가는데 어우, 바다가, 물이, 바닷물이 너무 깨끗해요. 아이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당연히 물을 만져봐야 되죠. 그래서 바다 이쪽으로, 어, 잠깐 내려갔습니다.
Cosa fai, Kate? <laughs> 바보가 아빠가 장난쳐?
Ma vuoi toccare?
아, Enzo!
Che ghiaccio!
Ghiaccia. Sofì. Eh, scivoli, eh.
Scivoli, guarda.
아이들은 항상 위험한 쪽만 가가지고 잔소리를 하기 싫어도 꼭 해야 합니다. 저희는, 어, 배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어, 배표를 구입을 하는데요. 어른의 표 금액은 십오 유로이고요. 아이들은 팔 유로. 그래서 저는, 어, 사십육 유로를 지불을 했습니다. 배를 타고, 어, portovenere까지 가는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어, 소요가 되고요. 아이들은, 어, 위치를 배 위로 올라가자 그래가지고 위로 올라갔는데, 아, 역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약간 저한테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풍경은, 어, 정말로 위에서 봐야 됩니다. 아, 너무너무 멋있거든요. 배 안에는, 어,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진짜로, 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로 꽉 차 있었고요. 그리고 이태리 분들도 있, 있었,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프랑스 분들이랑 독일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출발, 출발합니다. 아이들도, 어, 미소를 지면서 너무너무 행복해 하더라고요.
Imbarcazione, grazie. Attention please, we are now approaching in Portovenere, Portovenere. Passenger for Cinque Terre, please change boat. Passenger for Cinque Terre, please change boat.
이곳에서 친퀘테레로 갈 수 있는 배도 바꿔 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삼십 분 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이들은 내리자마자 하는 말이 엄마 배고파 였습니다. 그래서 내리자마자 저희는, 어, 제가 싸온 빵을 먹고요. 그러면서 이제는 한 바퀴를 돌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날씨는 너무 좋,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알록달록한 집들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요. 어우, 이게 그리고, 어, 바닷가 해변, 해변을 이렇게 바라보는데 정말로 이쁘더라고요. 단지 저는 이제는 집을 부동산에 일하는 사람으로서 참 불편하겠다, 저런 집에 살면은 그런 <laughs> 생각은 저는 함께 했습니다. 중심지에 들어갔을 때는 역시 관광도시인 만큼 많은 기념품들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으로 하면, 음식은 바로 페스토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어, 제노바에서 나오는 페스토. 가장 유명한 리구리아 쪽이기 때문에 이 페스토가 가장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어, 먹어보라고 맛보라고 좀 주더라고요.
Buono pesto.
Mm.
Mm?
Pensavo...
<laughs> Prendi un altro.
Mm. Pensavo che era formaggio.
No, il pesto, amore. No, Enzo, davvero, bello.
Favoloso questo, questo posto. Portovenere è stupendo.
Bellissimo. Che lavori?
No, troppo lunga.
Dai, forza!
Sembra...
Forza!
Sembra più corta. Troppo lunga. I piedi non ce la fanno già più. Lasciatemi indietro, io vi aspetto qua.
Te l'ho detto, oggi c'è da camminare.
Sì, ma non da fare le scale.
<laughs> Stessa cosa, fare camminare.
Non è
Dimagrisci oggi.
No, oggi non ci.
Guarda che casa, guarda quanti fiori ha messo questa casa.
Belli. Fioraio.
Sì, <laughs> quasi. Il livello di fioraio.
Ora me ne prendo uno. E gli chiedo quanto costa. Eh, basta.
Enzo, aspetta un attimo.
Mamma, si può andare in chiesa?
Certo.
계단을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고 해서 <laughs> 겨우겨우 어, 저희는 산투아리오를 방문을 하게 되는데, 제일 먼저 도착한 성당의 이름은 키에자 산 로렌조입니다. 이 교회는 천구십팔 년부터 어, 짓기 시작해서 천백삼십 년도에 예, 완성이 됐는데, 이 교회는 로마니스코 스틸레로 어, 교회를 지었는데 천삼백사십 년도에 큰 불이 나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이 교회를 어, 건축을 했는데 이 교회는 다시 고티코 스타일로 어, 고쳤다고 합니다. 이곳의 풍경은 정말로 아름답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올라간 곳은 카스텔로 도리아입니다. 카스텔로 도리아를 방문하는 금액은 어른은 오 유로이고 아이들은 삼 유로였고요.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무덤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풍경도 위에서 내려보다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저희는 다시 계단을 타고 내려와서 아이들이 또 <laughs> 배고프다 그래서 아이들이 원하는 fritto를 사 주었습니다. 아우, 많이 걸어서 그런지 아이들이 정말로 맛있게 먹었고 그 다음에 또 맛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방문한 교회는 Chiesa di San Pietro입니다. 어, 가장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교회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계단이 많이 낡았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미끄러져요. 제가 다시 한번 느끼는 것은 역시 이태리라는 나라가 멋이 있는 나라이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문화 예술을 아무 데서 가서도 이렇게 접할 수 있는 나라가 이태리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옵니다. 그리고 이곳은 계단이 많은 도시이다. 그러니 여행할 때도 힘이 있어야 된다는 <laughs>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화장실은 정말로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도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공 화장실을 갔는데 너무너무 지저분해서 정말로 화가 날 정도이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런 지저분 화장실을 간다는 것이 음, 엄마로서는 정말로 화가 났습니다. 이렇게 저의 portovenere의 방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의 영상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KoreanaJoo였습니다. Grazie. Ciao ciao.